얘 재은이 거 이거 봐봐. 재은이 이거 살짝 뜯어도 돼? 네네네. 여기 숙모의 공방입니다. 숙모 작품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세컨하우스에서 촬영할 거예요. 여기는 시아가 있고요. 오늘 시아를 위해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우리 숙모가, 저희 동생 와이프가 클레이인데 이게 구우면 쿠키가 되는 그런 신기한 클레이로 시아와 놀아줄 거라고 합니다. 오늘 시아를 위한 날이에요. 오늘 클레이 재밌게 만들어봐요, 우리. 오늘 클레이 재밌게 만들어봐요, 우리. 빠이빠이. 말로만 듣던 그 착하고 예쁜 우리 시아의 숙모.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작가예요, 작가.
반갑습니다.
작가님. 무슨 작가님이에요?
<laughs> 저는 도자기 조각을 하고 있는 이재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가워요. <laughs> 이런 게 어색해, 그죠? <laughs> 시아야 재밌게 만들어보자, 숙모랑.
그럼요.
일로 와.
이게 색깔마다 맛이 다 있네요.
그러네, 버터맛, 백년초맛. 여기 보면은 먼저 이름은 클레이 쿠키이고 쿠팡에서 주문 가능해요. 보면은 컬러마다 맛이 있어요. 초록색은 녹차 맛, 검정은 코코아 맛, 주황은 당근 맛.
프라이팬 또는 오븐으로 구울 수가 있는데, 에어프라이어도 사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래, 있는 사람은 이게 편하겠다. 160, 180도에서 10분에서 15분만 구워주면 쿠키 완성.
근데 이제 쿠팡에서 읽어보니까 160, 180으로 하면은 조금 갈색 타는 느낌으로 된다 그래서 120도 정도로 구워주시는 게 좋다고 하네요.
좀 약하. 우리는 여기서 만들고 뭘로 하면 되지?
우리는 후라이팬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후라이팬 구워주면 되겠다.
그게 제일 안전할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볼 수가 있으니까 오븐은 넣고 나서 이게 구워지나 싶으니까.
맞아, 맞아. 불안하니까. 와, 그러면
그러면 저희는 쿠키툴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눈사람을 만들고 그 위에 눈, 코, 입을 달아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펭귄을 만들어도 좋고. 시아 이 중에서 너 뭐 만들고 싶어?
펭귄?
펭귄? 일로 와서 정말 이건 난 몰라. 숙모의 숙제다. <laughs> 버터 맛이야.
자, 그러면
코코아 향. 시아는 무슨 향? 숙모는 무슨 향이지?
숙모는 주황색으로 당근?
맡아. 당근.
근데 똑같이 버터향은 다 똑같이 나나 봐요.
그렇구나. 이거 되게 고소한 향 난다. 노란색?
오, 단호박이래. 버터는 기본적으로 다 돼 있고 그 안에 그 색 컬러마다 색상이 다르게 들어가 있나 봐요. 노란색 시아는 단호박 맛이고요. 저는 코코아, 우리 숙모는 당근, <laughs> 주황색 당근 맛.
저는 당근. 그러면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서 납작하게 만들어줘요. 그렇지.
납작하게 만들어서 짜잔.
밑에서
이거 정말 간편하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나 이렇게 엄마의 커플 이거.
틀이 있으니까. 너무 예쁘다.
그래, 엄마랑 선물. 트리다, 트리. 트리 완성. 시아 어때? 트리 어때?
응.
와, 트리 완성. 틀로 완전 쉽게, 너무나 쉽게 트리가 완성.
집에 틀이 있으면 그걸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요. 시아도 이제 동그랗게 펴가지고 거기서 찝어줘봐.
잘했네.
응, 이제 시아가 찝어줘봐, 이걸로. 찝어줘봐. 똑 하고 눌러줘봐. 우와, 이 4살 꼬마애도 만들었어요. 눈사람이네. 더 꽉 눌러줄까, 시아야? 더 꽉 눌러줘봐. 숙모가 뭘 만드시는 건가요?
이거.
여우 얼굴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우 얼굴이래. 시아야, 숙모가 여우 얼굴 만든 거래. 그냥 트리에다 이렇게 땡땡땡땡땡땡.
느낌은 진짜 흙이랑 별로 다를 바가 없어서 밑에서 흙 만지고 있다가 <laughs> 손은 깨끗이 씻었습니다.
맞아. <laughs> 맞아.
<laughs>
밑에 저희 세컨하우스 바로 밑이 우리 재은이가 운영하는 도자기 스튜디오가 있어요. 이름이 야드라고, 야드 스튜디오.
야드. 야드는 네. 야드는 네일을 스펠링을 거꾸로 해서 야드가 되었답니다. 나중에 정식으로 소개할 날이 있다면 좋겠네요.
네, 소개해주세요.
<laughs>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이거 봐봐, 재은아, 이거 뭔지 알아?
당근!
<laughs>
한시요.
당근 싫어?
당근 보기만 해도 싫어? 당근 모양인데? 당근이야, 당근.
당근!
당근.
<laughs>
우리 어릴 때는 당근송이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맞아, 맞아. I love you, you love me.
You love me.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알아? <laughs> 좋아하네? <laughs> 옛날 사람.
됐다, 토이. 토이 됐다.
트리 만들었어.
토이 됐다.
우와, 시아가 만든 트리래요.
반짝반짝. 저도 여우를 만들었습니다.
우와. <laughs> 진짜 여우다.
여우예요.
그랬어?
숙모 비행기 만들었어.
비행기를 만들고 있고.
난 집 만들고 있어, 집.
시아, 이거 뭐야?
집. 펭귄.
어머, 시아 입도 정말 잘 그렸다. 응? 트리, 이건 트리, 시아가 만든 트리이고.
이거 집이에요, 집.
그건 집 만드는 거예요? 네, 만들어주세요.
집 이렇게. 또 집에. 집.
여우, 눈사람, 거북이, 물고기, 바나나, 쿠키, 당근, 하트, 트리 장식, 나무.
바나나 암.
먹었어요?
응. 응.
이제 쿠키를 구워볼 거예요.
집, 집, 집. 여기에 살아.
시아가 만든 집이라고? 펭귄 집이래요. 펭귄 집.
약간 나무집처럼 생겼어요.
그러니까. 우와, 오! 맛있는 향이 난다.
냄새 나요?
그치? 우와. 우와! 너무 맛있겠다.
뭐시요, 이모시요.
이게 신기한 게 이제 구워지니까, 어느 정도 구워지니까 좀 딱딱한 그런 느낌이 들면서 익고 있는 게 보이네요, 쿠키가.
이거 뭐시요, 이거 뭐시요, 이거 뭐 이상해, 미워.
신기하다. 지금 불은 3 정도로 하고 있어요.
이거 이상해.
시아 머리 다시 묶어달라고? 엄마처럼? 알았어, 엄마처럼 묶어줘. 엄마 머리 예쁜 거예요?
싫어, 미워, 싫어, 이거.
<laughs> 엄마 머리 예쁜 거예요?
이거 싫어.
시아도 엄마처럼 묶어줘?
이렇게.
엄마처럼? 알았어. <laughs> 아, 딸 아이들은 참 이런 게 너무 좋아요. 딸 아이들은 미적으로도 관심이 많고, 오늘 본인이 마음에 안 드는 옷을 내가 입었다면 엄마 옷 바꿔 입어, 엄마 옷 이상해, 이렇게 얘기해줘. 엄마처럼 머리 묶었다, 공주가.
이렇게.
너무 예쁘다.
봐볼까요?
아, 예뻐.
어때요? 이거 맞아요, 이거?
아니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머리 봐봐, 시아야. 엄마처럼.
엄마랑 똑같이 묶었네.
이렇게 나온 거 맞아요, 머리? 이거 맞아요, 시아도?
아니.
뭘 아니야, 맞잖아요. 머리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쁘다. 너무 예쁘다.
엄마랑 똑같은 커플 머리하고 좋대요. <laughs> 맛있겠다.
근데 얇으면 확실히 좀 빨리 딱딱해지네요.
맛있겠다.
그러니까 좀 얇게 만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먹기에는 얇게.
추천. 팁. 시아가 만든 게 제일 맛있어 보인다.
와, 이거 뭐 만든 거야? 틀이야?
시아가.
대단한데. 이렇게 맛있게 탄생됐어요.
아, 나. 아.
우와, 여우가 메인인데.
나 여우도 먹어볼래.
그럴래?
여우 먹어보세요.
우리끼리 크리스마스, 미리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위해서 캐롤송을 켰어요. 우리 크리스마스 파티하는 것이야. 저녁을 뭘 먹죠, 우리?
없어졌어?
저?
없어졌어?
없다는데? 아니, 내가 그거 크리스마스 머리띠라도 갖고 올 걸.
내가 만들었는데.
우리 집에 있는데.
내가 만들었는데.
근데 방송할 때 꼈던 거 내 거거든.
나 조명 그거 있는데.
내가
집에 있었는데.
아, 너무 아쉽네.
만들었는데.
너무너무 아쉽군요.
내가 만들.
아쉽군요. 진짜 연어도 같다.
오늘 저녁 메뉴를 고르고 있어요, 지금. 앞에 임산부가 계시기 때문에 임산부 우선권.
내가
<laughs> 뱃속에 아가가 땡기는 거 우선으로. 초밥이 먹고 싶은데 임산부는 초밥을 못 먹잖아요.
초밥!
<laughs>
사람마다 다 다르기는 하지만 저는 초밥을 지금 좀 피하고 있습니다.
맞아. 나는 막달부터 먹었어. 근데
근데 또 오빠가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먹으라고 했는데 제가 제 성격이
맞아.
처음이야.
여기까지 참았는데 약간 이런 게 좀 있어요.
맞아. 괜히 좋아, 크리스마스.
어디?
맞아요. 아, 맞아.
왜?
크리스마스 카드.
<gasps> 오, 이런 거 너무 사랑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시아야 숙모가. 우리 숙모가, 시아 숙모가 편지를 줬어요, 저에게. 우리 재은이가.
원래는 우편으로 보내려고 했는데
뭐지? 뭐예?
열어봐요.
어머, 이거 뭐지?
편지, 카드예요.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짜잔!
와, 오, 감동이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 뭐?
사랑해요.
내일 여기 공부할 건데.
내일 공부할 거랍니다. 저희는 음식을 시키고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벌써 그 사이에 해가 졌어요. <gasps> 여기 내가 너무 좋아하는 우리 세컨하우스. 근데 시집을 인천으로 가서 자주 자주 올 수 없다는 게 함정.
아, 너무 멀리 갔다는 것이 함정.
너무 멀리 갔다는 거. 여기는 겨울이 되면 이제 아마 모닥불 피우실 텐데. 재은이 봤어요? 여기서 모닥불 피우는 거?
고구마도 굽는 거.
맞아, 고구마 감자 굽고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여기서. 우리 아빠는 되게 감성적인 분이셔서, 낭만적인 분이셔.
낭만적인.
그래서 음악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이런 따뜻한 감성을 <laughs> 좋아하십니다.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 뭐 받고 싶어요? 토끼! 아, 첫 번째 토끼. 세 개까지 얘기하자. 두 번째는?
Lion.
라이언 받고 싶어요. 세 번째는? 여기 보고 말해.
Tiger.
타이거. 시아, 여기 랜선 이모 삼촌들이 있으니까
Ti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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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ger.
그렇게 시아는 갖고 싶어요. 그래.
갖고 싶어요.
꼭이야.
꼭이요.
뽀뽀.
사랑해요. 마지막.
사랑해요.
<laughs> 간식이 도착했어요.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연어덮밥이 진짜 맛있겠죠? 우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애들한테는 주세요, 저걸로 주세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시아.
그렇게 말하면 엄마가 들어서.
메리 크리스마스!
매일 크리스마스.
사랑해요.
사랑해요.